네, 안녕하세요. 저 혹시 토생수 토부장님 되십니까?
예, 예, 예.
지금 저 얼마 전에 바이오라는 데서 왔다 갔는데, 네, 아세요?
이거요? 어, 알아요. 예. 언제 왔다 갔죠?
한 이 주 됐나요? 제가 고추 정식을 하고 하자마자 막 오- 왔는데, 저는 이제 그 밭 정리 할 때 토생수를 밭에 뿌려 살포하고 나서 이제 밭 정리를 작업을 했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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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리고 고추 정식을 하고 나서 한 이, 삼 일 있다가 이제 와가지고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예.
자기네가 더 싸다.
근데 뭐라고 그러면서 그래요?
아니, 그러니까 자기네가 개발을 해서 이쪽에 이제 넘겼다고.
예.
원조가 자기네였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고 더 좋은 제품이 나와서 이거 한번 써보시라 뭐 했는데 가격이 지금 뭐 이 지금 싸게 해줄 테니 한번 구입해봐라 했더니
그 사기꾼이에요. 그 새끼 때문에 저 영상에다 올린 거예요.
예,
자기가 그 만들었다고, 자기네 에서 만들었, 그거 아니에요.
네. <laughs> 그러니까 오자마자 토생수를 아시냐고 해서 아, 안 그래도 막 뿌렸다 했더니 전 그쪽에서 오신 오신 줄 알았더니 영 엄한 데서 오셔가지고 제 동생도 두 박스를 샀는데 <laughs> 만 칠천 원씩 해서 아이고
예, 예. 어, 진짜요? 뭘 사신 거예요?
강력 아 이런 식으로 영업을 했구나.